아, 자, 뭐 지금 트럼프가 네, 쌤통이게도 노벨상을 못 받았어요. 그죠? 음. 자, 그래서 노벨상을 못 받으면 그 노벨상에 대한 그 애착이 엄청났었잖아요. 뭐, 아, 근데 그 지지자들도 나쁜 게 노벨, 노벨 막 이러니까 아, 이래가면서 트럼프가 엄청 그러더니 나중에는 대놓고 나는 노벨상을 받아야 된다 하고 얘기를 했었는데, 자, 지금 마음이 어떤가 한번 볼게요. 노벨상을 못 받은 트럼프는 지금 어떤 심정인가? 이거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? 난 당연히 이거 못 받는 거 아니야? 하고 <laughs> 생각하고 있었는데, 음, 자, 지금 마음이 어떤가? 어, 좀 볼게요. 네. 지금 마음이 어떤가? 허이. 요거 주변에서 그 아주 달콤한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. 지금 보면. 응? 이거 있잖아요. 근데 역시 트럼프입니다. 어떻게 보면. 이 사람은 원하는 거는 꼭 갖고 싶은 사람일 수 있어요. 원하는 거는. 지금 이렇게 끝났다고 하고 있는데요. 아, 여기에 물러설 상, 생각이 없습니다. 물러설 생각이 없다. 기필코 내가 받아내고야 말겠다라는 마음이 있고요. 그거 있잖아요. 어, 내년에는 다 받을 수 있지 않을까로 좀 작전을 옮긴 것 같아요. 지금 보면. 네. 본인이 어, 약간 납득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약간 납득하는 부분. 왜냐하면 이 스크루지, 카, 아, 스크루지 카드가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요. 좀 내가 생각해도 이번에 너무 직전에 갑자기 이렇게 어, 가자지구 그거 협정하고 이게 너무 좀 급했어 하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가 봅니다. 하지만 자기는 뭐 일곱 번이나 뭐 전쟁을 뭐, 응? 저기 했다느니 막 이러고 있는데 본인이 되게 희생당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나 봐요. 정치적으로 희생당했다. 내가 뭐 관세니 뭐니 이런 얘기해서 그랬나 보다 하고 자기도 납득은 하고 있지만 네, 재도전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. 네, 재도전할 생각이다. 결국 니네가 나는 안 주고는 못 배길 거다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거를 또 옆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육 번 연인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요.
아우, 이번에는 그래도 내년에는 꼭 받으실 겁니다. 뭐 다, 응, 이거는 걱정하지 마세요. 얘기가 다 돼 있어요. 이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네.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이라서, 음, 이 사람이 노르웨이에다가 보복을 할 건가? 아, 또 어디가 탔다고 그랬죠? 베네수엘라가 탔다고 그랬나? 그 대신, 어, 네, 베네수엘라. <laughs> 어디 좀 볼게요. 자, 노르웨이와 베네수엘라에는 노벨상을 못 받은 보복을 하나 한번 볼게요. 노르웨이, 베네수엘라는 각각 어떻게 대할까? 노르웨이한테는 어떻게 대할까? 베네수엘라에는 어떻게 대할까? 이 노벨상 때문에 관세를 특별히 뭘 어떻게 한다 같은 거는 아닌데요. 지금 노르웨이에 대해서, 베네수엘라에 대해서 뭐 강경한 태도입니다. 음. 뭐 좀 이거 내년에 받아야 되니까 좀 잘 봐, 잘 봐줘야 되겠다. 뭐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음. 아, 제 도전이 확실하네. 네. 어느 쪽이 더 기분 나쁘냐 하면 노르웨이보단 베네수엘라한테 더 기분이 나쁘다라는 카드가 그렇게 보여지기는 해요. 자, 노르웨이한테 나온 카드는 삼 펜타클에 십 번 펜타클 그리고 투 컵스가 나왔습니다. 자, 여기에 불사조의 카드에 이 법원의 카드가 나왔거든요. 확실히 내년에 다시 재도전을 <laughs> 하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마음을 맞춰가며 하겠다 같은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 관세적인 내용에 있어서 뭐 좀 상대를 봐준다? 뭐 그런 거라기보다 적당한 타협을 하겠다 같은 부분이 있은 거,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예, 내년에 <laughs> 받아야 되니까 조금은 그래도 재도전하기 위해서 약간은 좀 그, 적당하게 타협을 보겠다 같은 부분이 있고요. 근데 베네수엘라한테는 상당히 기분이 나쁘네요. 마치 자기한테 정해져 있던 거를 채간 느낌이 있어요. 네. 여기에는 자매의 카드가 <laughs> 등장합니다. 비교하고 있어요. 아니, 왜 그쪽이 나보다, 나보다 왜 그쪽이 노벨상이지? 하고 요 카드는 여자 둘이 어, 너 무슨 옷 입었구나. 야, 그거 좋네. 하고 상호간에 비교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네. 그래서 자기는 좀 납득이 안 되겠죠? 네. 그리고 아이의 탄생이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이 베네수엘라라는 거는 이게 새로운 일이 발, 발생했을 때예요. 뭔가 자기한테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이 탁 등장을 해서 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어, 좀 음 하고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뭐 그렇지만 그건 일시적인 일일 것 같아요. 오 번 펜타클이 나오는 거 보니까 조금 <laughs> 베네수엘라한테 아, 좀 뭐 보복까지는 아니지만 좀 팍팍하게 할 수도 있는 모습일 수는 있겠지만 황제 카드에 사와 사 번 완즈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뭐 나중에는 하던 대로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은데 좀 꽁한 마음을 갖고 바라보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 네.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. 아 참, 가자지구의 평화협정은 예, 트럼프가 지금 일 차 협정을 했지요. 그래서 계획대로 그게 순조롭게 진행이 될까 질문 주셨는데 그것도 한번 볼게요. 네, 가자지구 평화협정은 트럼프가 맺은 대로 이게 제대로 진행이 될까? 진행을 시키려고는 할 건데 그래야 내년에 노벨상을 받을 테니까. 어. 네, 뭐 정부 수립까지 단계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순조롭게 계획대로 진행이 될까? 음. 과정이 순탄치 않습니다. 해 가려는 노력은 있을 건데요. 글쎄, 순탄하지 않아요. 이십 차까지 있다고 한다면 중간에 어느 정도 가다가 좀 틀어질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. 네. 그러니까 요거는 한 방에 가서 볼 수 있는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 트럼프가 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다. 해 나가려고 하는. 그런데 이게 삼박자가 맞아야 되잖아요. 지금. 삼박자가. 트럼프하고 네타냐후하고 또 이 그, 어, 그쪽, 어, 뭐죠? 팔레스타인 그쪽하고의 관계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야 되는 거잖아요. 그렇게 하고는 싶고 트럼프 입장에서 요청도 해가기는 하겠는데 순조로운 모습이 아닙니다. 중간에 수정이 몇 번 들어와야 되는 모습일 수 있어요. 그거는 어떤 날짜의 수정일 수도 있고 또 어떤 그 계획이 어, 양쪽이 얘기하는 게 이제 좀 바뀐다든지 그런 걸로 인해서 계속 중간 과정에서 중재를 계속 넣어가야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. 네, 그래서 지금으로 봤을 때는 순조롭게가 아니라 트럼프가 노력은 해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네타냐후 하고 팔레스타인, 네타냐후. 음, 이 내용이 있잖아요. 네타냐후보다는 팔레스타인한테 있어서 조금 더 불만족스러운 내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네타냐후의 목적이라는 것은 있잖아요. 예, 뭐 소드의 삼 번, 펜타클의 왕, 에이스 완즈로 흘러가거든요. 그러니까 초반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네타냐후가 원하는 것은 자기 자리 포지션, 자기의 그 정치적인 그 생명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 사람 같거든요. 지금 그런 것이 이제 만족스럽게 채워지는 모습이 있는데, 그래서 이 사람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요. 그리고 팔레스타인 입장에서는 지금 보면 황제의 예, 칠 번 소드 그리고 데빌이 보여집니다. 좀 있잖아요. 본인들이 원하는 독립왕국, 예, 그 부분에 있어서 뭔가 간섭이나 관여가 많은 상황일 수 있어요. 여기에 데빌까지 이렇게 흘러가는 거 보니까. 이게 이제 미국이 여기를 그 저기를 하겠다는 얘기 아니에요? 새로운 정부를 수립해서 이 인정해주고 그렇게 가게. 근데 거기에서 그 과정 안에서의 불만거리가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 있네요. 네. 좀 잡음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음.